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, 청춘트럭입니다. 오늘 딱 보여드리는 건 뭐 항상 보여드리는 차, 뭐 저희가 항상 주력으로 밀고 있는 차. <laughs> 네, 그 차 맞습니다. 일 톤 덤프트럭입니다. 자, 이제 차량 설명부터 해드릴게요. 자, 차량은 봉고쓰리 베이스의 일 톤 덤프트럭입니다.
네.
이십삼 년 오월에 최초 등록했고요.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 탔습니다. 사고는 당연히 전혀 없고요. 안동에서 쓰던 차량을 저희가 갖고 왔거든요. 일단은 저희가 매입할 때부터 덤프를 한 번도 안 쓰셨어요.
아, 진짜요?
네, 그냥 자가용으로 사용하셨다.
어.
동네에서 그냥 좀 누구 도와주려고 했는데 별로 일이 없었나 봐.
네.
<laughs> 자가용으로만 사 쓰셨던 차량이고요.
네.
그래서 덤프는 완전 새 거다. 근데 이제 거기가 저희가 갖고 와서 복륜 작업했고, 그다음 뒤에 철판 같은 경우는 오티로 저희가 보강 다 해놨거든요.
아. 네.
네, 그래서 오티 보강, 그다음에 이제 구조 변경까지 딱 완벽하게 해놓은 차량이니까 천천히 한번 둘러보여 드릴게요.
네.
갖고 와서 저희가 광택 작업까지 다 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제 측면부 타이어부터 보여드릴게요. 타이어는 여기 보시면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.
오, 이 정도면 뭐 괜찮죠?
네, 짱짱하죠. 그리고 또 옵션이 또 좋아서 여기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지금 저희가 덤핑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
네네.
실내라서 정말 딱 짜스트하게 덤핑 해놨는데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왜?
아, 예.
워낙에 새 차니까. 네, 뭐 안에 보셔도 녹도 없어.
그렇죠.
네, 뒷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복륜 작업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어우, 앞에보다 훨씬 좋은데요?
타이어도 지금 새 거죠? 아, 맞아요. 지금 타이어도 저희가 복륜 작업하면서 항상 신품을 꽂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신품까지 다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.
네.
이 후면부도 보면은 원래 덤프를 많이 쓰셨으면 여기 이제 적재함 날개들이 다 찌그러지고 해지고 하잖아요.
네. 그쵸. 예.
아, 그런 거 없어요. 아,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봐.
우와!
깨끗하죠? 여기 뒤에 봐. 뒤에도 무슨 실린 것도 없어.
<laughs> 아니, 사용한 흔적이 하나도 없네요.
네, 바닥 보여드리세요. 바닥.
오.
어때요? 우리는 오티로 보강해놔갖고 뭐 미니 포크레인 올라와도 끄떡없어요. 아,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구조, 무게 구조 변경까지 돼 있어서 일 톤이 아닌 칠백오십 킬로그램다.
어, 이거 좋다. 어, 검사할 때 이상 없다.
그렇죠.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뒷범퍼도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다.
음.
네, 그래서 모든 게 다 완벽하다. 아, 실례합니다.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구백칠십일 킬로미터 딱 주행했습니다. 그리고 덤핑은 뭐 항상 아시다시피 저희가 클러치를 밟고 요 피티오 스위치를 누르신 후 이게 up down 스위치 있어요. 그래서 요걸로 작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또 오늘 또 일 톤 덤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지금 저희 매장에 다섯 대 정도 있습니다. 저렴한 천만 원대의 덤프와 이천만 원 후반대의 덤프, 삼천만 원 초반대의 덤프와 삼천만 원 중반대의 덤프가 다 <laughs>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언제든지 저희 청춘트럭으로 전화 주시면 일 톤 덤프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